뭐 머리 해달라고?
머리 해준다며요, 아까. 아까 왔을 때 머리 말아준다며요.
알았어, 알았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모는 머리를 매일매일 감거든.
그렇구나.
응.
아, 이제는. 근데 이모 제가 거짓말을 했어요, 사실.
뭐 무슨 거짓말?
2일 됐어요.
니네들은 원래 머리를 이렇게 자주 안 감아?
저요?
응.
엄마가 자주 안 감아도 된다 해가지고.
아우, 숨 많은 거 봐봐. 부럽다, 부러워.
가져가실래요?
어, 됐거든? 엄마가 이거 너 저기 뭐야 이거 어, 머리 에센스 너 사준대.
에센스. 어, 진짜요?
어.
언제요?
엄마가 얘기하던데?
사갔어요?
아니 아니, 이거 저기 언제 하냐고 물어보던데 엄마가?
지금 하잖아요.
안 해요 지금.
왜요?
26일 날. <laughs> 귀여워서. 졸려?
졸려.
뭐 했어?
그냥 수업했죠 뭐.
저 떡 언제 녹냐? 저거. 전자레인지 돌려 먹을까?
또 폭탄떡 만들고 싶어요, 이모? 폭탄떡 만들지 마요, 엄마. 응.
이틀에 한 번씩은 머리 감아.
알겠어요.
알았지?
어차피 오늘은 감아도 되나, 오늘?
응. 오늘 감고 자게?
네. 그럼 이거 풀리지 않을까요?
아이씨, 그럼 괜히 했잖아.
괜찮아요. 내일 까면 돼요, 그럼. 오잉? 우와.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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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물음표야?
잠깐만. 어? 이모가 어제 저랑 찍었던 거 영상 봤는데 피자 그거 먹었던 거 영상 봤더니 댓글이 벌써 많이 달렸더라고.
어. 너 귀엽대 사람들이.
맞아요. 거의 다 그런 댓글이 많더라고.
응. 좋겠다. 지은이 귀엽다 그래가지고.
근데 다른 데는 악플도 좀 있더라고요.
어. 더글로리 봤어?
네.
고데기 열 체크 좀 해줄래 그래? 누가 그래 그 대사가?
그거 뭐였지?
누가?
누가 그랬지?
걔 나쁜 걔가 그랬어?
박연진이었나? 걔가 그랬을걸요 아마도.
어.
강한 애가 문동은이었고.
니네 그 학교에도 저기가 있어?
뭐요?
학폭력 같은 거 있어?
없어요.
없어?
있으면 난리 났죠.
학폭력 하면은 이모한테 얘기해?
네.
응.
이 찍히피 때문에.
이모가 남의 머리는 잘 못해. 이모 머리는 해도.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머리가 메두사 같다고.
메두사가 뭐야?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머리에 머리카락 대신 뱀이 있다고. 근데 엄청 꼬불꼬불하게 뱀이 엉켜 있어가지고 지금 딱 제 머리예요.
어.
이거 고데기 하면 언제까지 될까요?
이거 머리 감으면 이제 없어지지.
풀려요?
응.
어, 그래요?
응.
뭐지? 뭔가 어색해.
너 장사하는 동안 너 장난쳤지?
어?
했어 안 했어?
했죠요. <laughs> 영상 켜고 V를 했어요.
그랬어?
네. V를 하고 쉿 하고 인사하고 다시 껐어요. 왜요? 뒤엔 낸 거예요?
옆에만 조금만 하면 돼.
그럼 끝나요?
음.
네.
<laughs>
솔직히 제 머리 너무 엘리자베스 같이 된 거 아니에요?
엘리자베스 뭐 좋은 거지 엘리자베스가.
엘리자베스님 머리가 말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앞머리가?
어. 앞머리가?
네.
유행이야 그게.
뭔 유행이에요? 아니.
기다려봐. 이쁘게 해준다니까 그냥. 바쁜 와중에도 어?
이모가 오라 했잖아요.
네가 카드 가져갔잖아 이모 거 카드 신용카드.
아닌데 안 가져갔는데. 안 가져갔어요. 제가 가져갔어요. 왜 이렇게 언제 가져갔어요?
이모 메가커피 쿠폰 있는데.
어 진짜요?
어.
몇 개요? 하나?
어. 뭐 사 먹을까?
알라요.
뭐 사 먹을까?
맛있는 거.
그래.
뭐 드실 건데요?
이모? 거기 뭐가 맛있어?
생초코.
생초코?
전에 먹었던 거.
그 팔아?
팔죠. 욕하고 있었는데.
앞에 봐!
발바리. 아, 뜨거.
이제 앞으로 머리 이틀에 한 번씩 감아.
Yes.
어?
아, 월요일 감고 수요일 감고 금요일 감고 주말은 빼고.
그래. 그래 감아야지. 팔러. 이렇게 좀 내 낮춰갖고. 풀어봐.
응.
아 귀여워.
음.
왜? 아 이거 죽이면 돼.
아니, 그게 아니라.
뭐가?
줘봐요. 전 이렇게 돼야 돼요.
아 그렇게 돼야 돼?
네.
야 귀엽다 야. 머리 많이 까. 지은아. 귀여워 진짜야.
오잉?
귀여워. 엄청 귀여워.
너무 거야.
어.
아!